자, 여러분 어보브반도체 좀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보브 반도체가 지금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답답할 겁니다. 그래서 답답하죠. 답답하고 현재 흐름이 1월 달에 25,000원을 찍고 나서 지금 계속 주가가 한 번에 좀 반등세가 있었지만 이 섹터의 흐름이 좀 좋게 나오는 구간에서 좀 반등세가 있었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현재 구간이 어떻게 보면 현재 이렇게 좀 삼각수렴에 대한 부분을 좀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고, 이 삼각수렴 이후에 주가가 과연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를 우리가 좀 알아야 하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앞으로 이 반도체 섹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수급, 그리고 우리가 이 나스닥 시장과 이 반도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우리나라 이 반도체 섹터 자체가 여기에 지금 영향을 너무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알아가야 하는데, 일단 어저께 흐름들을 좀 보자면 반도체 지수가 그래도 이 바닥을 찍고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있어요. 엔비디아도 좀 올라가고 있고, 물론 이런 흐름에 따라 모든 반도체 섹터가 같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올라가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올라가야 좋은 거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어쨌든 이 파동적인 부분으로 보자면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 그리고 2차 상승 파동, 그리고 현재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좀 같이 주는 2차 조정 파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나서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마지막 3차 파동은 과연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강조드렸던 이 121선에 대한 부분을 과연 지지를 할 것인가. 지금까지 이 121선 부분에 대해서 이격을 좁힌 적이 없었는데 이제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보브 반도체에 대해서 지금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제가 좀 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예전에 금양 차트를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구간이 상당히 유사하거든요. 이전에 1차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었고 2차 상승 파동, 그리고 나서 기간적 조정과 가격 조정을 같이 주는 모습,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121선에 대한 이격을 좁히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이 패턴을 지금 보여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때 상황도 보시면 물론 섹터의 좀 다른 부분을 우리가 좀 알고 가야 해야겠지만 그때도 9만원 찍고요. 여러분들 거의 5만원 가까이 50% 넘게 빠졌어요. 이때 분위기가 야, 5만원까지 빠진 게 9만원 어떻게 돌파하냐라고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하셨겠지만 이렇게 쫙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어보브 반도체가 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고 타점을 잡아갈 만한 지금 타점에 대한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삼각수렴에 대해서 상승 쪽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대해서 지지가 나오고 추세 반전에 대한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어보브 반도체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현재 구간 내에서 파동적으로 봤을 때 좀 지지할 구간에서 좀 지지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타점 잊지 마시고, 자, 그러면 매도 관점을 좀 같이 보자고 한다면 지금 이 파동 자체가 과연 25,750원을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지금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네, 우리가 지금 <laughs> 뭐 이제 여기서 반등하는 것도 지금 너무나 소중한데 이게 25,700원 뚫을까 뚫느냐 안 뚫냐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에 대해서 상승이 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까지는 와요. 기술적 반등까지 오면 절대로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대응 막 안 하고 그냥 더 올라간다라고 희망 갖지 마시고 일단 분할 매도 합시다. 분할 매도 하셔야 돼요. 분할 매도 일단 진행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흐름을 보자고요. 이게 조정을 주고 가는지 아니면 이게 진짜 조정 파동이 이렇게 끝나는 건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공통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기술적 반등이 온다. 기술적 반등 오면 분할 매도 꼭 하셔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지금 투자 전략을 좀 짜 나가는 게 중요한 시기고, 이런 시나리오가 없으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답답한 마음에 그냥 여기서 또 이탈할 때 매도하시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올라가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삼각수렴 말씀드렸는데 이거 이탈한다고 이게 삼각수렴이 깨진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선일 뿐이지 여러분들 이런 거 선, 이런 거 선, 그리고 이평선 이런 거 선 맞고 나간다 아니면 선 이탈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구간별로 봐야 돼요. 구간별로. 이렇게 쌍바닥 구간은 좀 약간 이런 지지선이 좀 중요하긴 한데 이런 것도 어쨌든 구간별로 봐야지 이런 것들을 딱 뭐 맞고 지지하냐 아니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구간별로 좀 봤을 때 이런 구간에 대해서 앞으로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이 구간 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시그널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여기 왔다고 해서 이게 그냥 잡으라는 게 아닙니다. 왔을 때 이게 추세 반전 시그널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파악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이런 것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눌림목과 고점 신호를 파악하는 방법은 이게 가격이 최저점일 때 아 이게 눌림목이구나 이게 아니에요. 고점이 25,750원에 딱 다 도달했을 때 아 이게 고점이구나 이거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여러분들 이거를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종가 마감, 그리고 여기에 대한 수급, 여기에 대해서 어떤 흐름에 빠져나갔는가, 아 그러면 이게 고점이었구나를 우리는 이때쯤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25,750원 고점 찍었다고 해서 이걸 알고 이때 매도가 나간다? 아 이거를 예측하는 건 이렇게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사람들은요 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저점이라고 예상을 하는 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흐름이 나왔는데 이게 눌림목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캔들 모양이나 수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거래량이 튀어나온 거, 이 작은 봉에서 거래량이 튀어나왔으면 아 이게 추세 전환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야죠. 그리고 짧게 손절가 치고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눌림목이 어딘가를 좀 파악하는 손익비가 자리가 좋은 자리를 잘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가 지금 구간은 이제 좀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이 온 것 같으니까 지금 구간을 우리가 유의 깊게 좀 봐야 하고, 거기에 대한 조건이 맞아 떨어지려면 지금 일단 국제적인 이 반도체 섹터에 대한 흐름이 좀 좋아져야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투자 전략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있죠? 지금 보이시죠? 010-2011-9671로 저한테 어보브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영상으로 말씀 못 드렸던 부분들과 함께 지금 좀 더 디테일한 목표가 자료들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보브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이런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눌림목과 고점 신호에 대한 눌림목을 어떻게 잡아나갈까, 고점 신호를 어떻게 파악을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 자료도 같이 넣을 테니까 이런 것들을만 아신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하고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잡아 나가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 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꼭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 주식투자 명가라는 데에서 지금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2011-9671로 저한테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구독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구독해 주신 거 확인하고 문자 확인한 다음에 링크 신청 누르시면 저희가 인증해서 여러분들께 여기에 대해서 우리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 방에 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한 120명 정도가 들어오셨네요. 그래서 지금 선착순 200명 한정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도움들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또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저희가 1기 프로젝트의 수익률 같은 경우는 한 달에 6종목 정도, 그리고 한 달에 한 종목 정도 손절이 나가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무분별하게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심사숙고해서 우리 5명의 파트너 전문가들과 함께 이런 부분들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시는데 너무 힘들다 하시면 꼭 오세요. 오시고 이렇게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드 없으셔도 되고요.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010-2011-9671로 구독 참여 잊지 말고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어보브 반도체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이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계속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꼭 영상 계속 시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